인디밴드, 인디영화, 인디게임, 인디가 뭡니까? 그것이 무엇인디? 영화 인디펜던스 데이 기억나시죠? 외계인 우주선에 바이러스 심어서 지구 지키는 영화. 우와, 이 맥북이란 놈은 윈도우랑은 호환 안 되면서 외계인 컴이랑은 호환이 되네. 여튼 인디펜던스 데이가 독립기념일 아닙니까? 인디 이퀄 독립, 인디 영화 이퀄 독립영화. 오케이? 뭐로부터의 독립이냐? 거대 자본, 상업성으로부터의 독립이지. 쩐주한테 닥달을 안 당하니까 영혼이 자유로워 독창적인 거 많이 나오겠지요. 너무 자유로우면 여기까지 가는 거고, 그리고 또 돈이랑 안 친하다 보니까 항상 가난하겠지요. 인디게임도 똑같아요. 모기업 없이, 투자자 없이, 랜덤 박스 없이 자유로운 영혼들이 게임을 만듭니다. 돈 없으니 홍보도 없겠지요. 얼마나 안타깝습니까? 그래서 G식백과가 톡톡 튀는 무료 인디게임들 대리 홍보 함 때려봅니다. 당연히 땡전 한 푼 안 받았습니다. 우리가 어떤 민족입니까? 자, 배달의 민족에게 딱 맞는 배달 게임입니다. 음식 배달이에요. 근데 오토바이에 마후라 뚫고 철가방 메고 다니는 건 아니고요. 탱크 비슷한 걸로 발사해서 배달합니다. 뭐 단순하게 타임 어택 미니게임이라 보시면 되는데 깔끔한 비주얼 때문에 골라봤습니다. 연출 과하거나 심심하지 않고 조작감도 짝짝 붙어요. 배달의 민족이라면 도전! 달려요, 뛰어요, 줄 타요, 벽 타요. 그냥 안 떨어지고 나 빨리 가면 됩니다. 속도감 쩔어요. 브금은 솔직히 좀 구린데 거친 숨소리는 리얼합니다. 플스포의 스파이더맨 있지요. 그거의 마이너 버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 이십오만 원짜리 울프강 스테이크 대신에 삼 분 요리 스테이크 먹는다고 보시면 되지. 근데 뭐 삼 분 요리도 나름 밥도둑이잖아. 플스는 없는데 스파이더맨이 하고 싶다면 아쉬운 대로 도전! 신세계 말고 신세경 말고 신세틱이라고 있어요. 합성물질 뭐 이런 뜻인데 독일의 이인조 게임 개발자가 만든 top view 총싸움 게임입니다. 타격감 개쩔어요. 나름 성장하는 재미도 있고 무기도 많아서 인디게임 치고는 꽤 오래 안 질리고 할 수 있습니다. 난이도는 꽤 빡센데 이 인 멀티플레이 지원되니까 마음 맞는 친구와 합심해서 플레이해도 빡세요. 어설프게나마 한국어 지원됩니다. 아 맞다, 이건 무료 아니에요. 이만 오천 원 실수로 껴들어왔는데 대본에서 버리기 아까워서 금수저라면 도전! 페루 민족전설을 바탕으로 만들었다는데요. 페루? 멀잖아. 좀 생소하고 이국적이지요. 그래서 그런지 게임 제목 읽는 법부터 모르겠어. 퉁케? 턴체? 이거 뭐라고 읽는 거야? 여튼 뭐 게임만 재밌으면 되지 뭐. 투디 액션인데 타격감 괜찮고 몰이사냥 재밌어 보이지요. 카툰풍 그래픽도 깔끔하고 커뮤니티 보면 잔버그가 좀 있다고 하는데 정식 출시는 이천십구 년 말이라니까 알아서 고치겠죠 뭐. 일단 보템만 확인합시다. 페루 던파에 관심 있다면 도전!
국산 게임이에요. 일 인 개발이고 개발자 이름은 빵곡이고요. 아이작의 번제 애프터버스 아시는 분 있지요? 그거 제작에도 참여했던 분이지. 여튼 화면은 자동으로 계속 스크롤 되고요. 안 떨어지고 안 찔리고 화면만 잘 따라가면 됩니다. 점프가 최대 네 번까지 되니까 컨트롤하는 맛이 좀 있지요. 그래픽도 귀엽고 브금도 잔잔하니 뭐 힐링 게임 같은데 이게 또 몇 번 죽으면 은근 빡치니까 주의하세요. 뉴질랜드 스토리 좋아하셨던 분이라면 도전! 해외 앱스토어에서 백오십만 다운로드 달성한 인기 퍼즐 게임 왕토끼입니다. 인지도 낮은 거 소개한다면서 이상하지 않냐고요? 스팀에서는 폭망했거든요. 맵 에디터 가지고 맘대로 맵 제작할 수 있어요. 모바일 골수 유저들이 많아서 유씨씨로 쌓여있는 콘텐츠 많습니다. 퍼즐 좋아하고 돈은 없고 시간 남아돈다면 도전! 이 더러운 개깜놀 공포게임 프레디의 피자 가게 아시나요? 그거 후속작 중에 하나예요. 팬서비스 차원으로 제공하는 거라서 다행히 공포는 좀 줄이고 재미와 난이도 위주로 만들었다는 건 참고하시고요. 어쨌든 깜놀 공포류 좋아한다면 도전! 철권으로 유명한 남코 아시지요? 거기서 천구백팔십육 년에 만든 롤링 썬더라고 있었어요. 롤링버드는 그거의 오마주 게임입니다. 한국산이지요. 뭐 화면만 보시면 어떤 게임인지 감 오시지요? 직관적이라 딱히 설명 필요 없을 것 같고 난이도는 개빡센 편입니다. 왕년에 한오락 했다고 자부하는 삼십 대 이상 오락실 kid라면 도전! 삼촌들이 어렸을 때 뭔 게임들 하고 살았는지 궁금한 꼬꼬마들도 도전! 닭이 건방져, 닭이 건방지어라고 발음해야 맞지만 그러면 또 말맛이 떨어지기 때문에 그냥 닭이 건방져 라고 하겠습니다. 자, 닭농장 주인이 돼봅시다. 닭을 늘리고 알을 팔고 돈을 버세요. 닭들이 귀요미라 멍하니 구경만 해도 재밌어요. 낮밤 구분도 있고 돌발 이벤트도 자주 뜨니까 또 나름 할 거 많습니다. 이게 됐건 아니면 또 이게 됐건 간에 어쨌든 닭 좋아하면 도전! 한국의 비주얼 노벨 전문 개발사 테일즈샵의 단편 무료 작품입니다. 자칭 산타라는 여자애와 둘이서 이십 분 동안 알콩달콩한 이야기를 나누면 돼요. 게임적 요소 거의 없고 진짜 그냥 힐링용 비주얼 노벨입니다. 여자애 단 둘이서 교복. 이 소리 듣고도 음란마귀에 사로잡히지 않는 분이라면 도전! 스팀에서 유명한 틀린 그림 찾기 시리즈입니다. 테마별로 작품이 꽤 많고 원래 전부 다 유료 게임인데요. 이 캠핑판만큼은 무료예요. 뭐 미끼 상품이라고 볼 수도 있는데 어쨌든 공짜니까 좋지 뭐. 건전한 틀린 그림 찾기 좋아하면 도전! 레진 코믹스의 신기록이라는 웹툰이 원작입니다. 국산 공포물이지요. 알피지 츠쿠루라고 아시나요? 알피지 만들기 툴, 이 알만툴 게임의 발전상을 엿볼 수 있는 나름 완성도 높은 게임입니다. 웹툰 신기록 좋아한다면, 그리고 알만툴 좋아한다면, 그리고 공포물 좋아한다면 도전!
스팀에 있는 실시간 전략 중에 무료 게임은 진짜 희귀해요. 왜? 일 인 개발이나 인디팀이 개발하기엔 게임 사이즈가 크거든. 근데 제로케이는 무료라는 거. 그렇다고 허접하지도 않아요. 유닛도 백 종 넘고 전략도 다양하고 밸런스도 나름 나쁘지 않아. 비주얼이 좀 빈약하긴 한데 한타 싸움 들어가고 그러면 정신없어서 티도 잘 안 납니다. 근데 이게 카메라가 quarter view 고정이 아니라서 컨트롤 진입 장벽은 좀 있습니다. 스타크래프트보다 토탈 어나힐레이션 더 좋아하셨던 분이라면 반드시 도전! 주먹질을 하면 그 방향으로 전진을 해요. 이게 포인트입니다. 점프랑 잘 조합해서 잘 뛰어댕기고 잘 날아댕기세요. 익숙해지기 전에는 엄청 빠져 죽고 엄청 부딪혀 죽을 겁니다. 난이도가 꽤 있는데 조작 익숙해지면 이게 또 나름 컨트롤하는 맛이 있습니다. 플랫폼 점프 액션 좋아한다면 도전! 국산 비행 슈팅 게임입니다. 모바일 플랫폼으로 서비스를 시작했었어요. 최대한 버티고 돈 먹고 무한 성장하면 되는 심플한 시스템이죠. 스팀 피씨 버전에서는 키보드를 통한 정밀한 회피가 가능해졌고요. 화면이 옆으로 넓어져서 총알 피하기도 더 쉽습니다. 왕년에 드래곤 플라이트 좀 하셨던 분이라면 도전! 조작 방식 특이해요. 드래그하면 레이저 쏘고요. 그 상태에서 클릭을 떼면 거기로 순간이동합니다. 처음엔 생소해서 좀 헤매실 텐데 손에 익으면 이게 또 손맛이 쩔지. 이게 또 템포가 거의 G식백과급으로 빠르거든. 보스 세 마리가 끝인데요. 손이 금손이시면 십 분도 안 걸려서 엔딩 보실 거고 똥손이시면 십 년쯤 걸립니다. 자신의 마우스 피지컬 테스트하고 싶다면 도전! 그리고 금손은 불지옥 난이도인 히든 모드에도 도전!
What a globe.
G식백과 고티 편에서 이거 기억나시나요?
Huh. That machine had some cool
What Remains of Edith Finch. 뭡니까? 에디스 핀치의 유산, 젤다의 전설 야생의 숨결이 사상 최초 고티 육 랜드슬램 달성할 뻔했던
stuff that I've never. Oh, okay. These can be.
Sarah, if you are listening to this, then
걸 가까스로 저지했던 게 바로 에디스 핀치의 유산이었잖아요. 아, 눈치 진짜 없네. 여튼 바로 이 What Never Was가 그거랑 되게 비슷해요. 뭐랄까, 게임을 철학적으로 즐기시는 고품격 게이머분들에게 딱이지. 영화로 치면 뭐 김기덕이나 스탠리 큐브릭이요. 솔직히 내 취향은 아니야. 난 극한 직업이 더 좋더라고. 여튼 삼십 분짜리 인디 영화 본다는 느낌으로 도전! 아참, 한글 패치 없어요. 어, 뭐 여기부터 등록하셔야 되나? 자, 여기서부터는 스팀 아니고 구글 플레이 모바일 게임들입니다. 자, 픽소 퍼즐은 퍼즐 게임인데요. 테트리스 블록 가지고 적당한 곳에 끼워 넣어서 색깔 맞추기 하는 겁니다. 이거 몰입해서 하다 보면 말이죠, 투디 게임 도트 그래픽 장인 된 것 같아. 막 블록으로 열심히 점 찍다 보면 어느새 아는 그림이 탁 완성되어 있는 게 나름 이게 또 재미집니다. 투디 도트 그래픽 좋아하면서 인내심 좀 있는 분이라면 도전! 방치형 게임이에요. 흔하지요? 근데 주인공이 팽이야. 안 흔하지요? 크면 클수록 속도도 빨라져. 이게 속도감과 파괴 쾌감이 쩝니다. 이게 사실 인기가 꽤 좋아서 여기서 소개할 만한 게임은 아닌데요. 여튼 느낌 좋아서 넣어봤습니다. 영상 제작하고 있는 도중에 마침 유료 앱으로도 출시가 됐네요. 천백 원. 중간중간 광고 뜨는 거 짜증나는 분은 유료 버전으로 도전!
아이고, 퍼즐은 복잡해서 못해요 하시는 분 있잖아요. 이건 돼요. 진짜 쉬워요. 나오는 블록 몇 개 없고요. 누르면 바뀌어요. 똑같은 거 세 개 이어지면 사라집니다. 애니팡 초간단 버전이지. 근데 칸이 딱 아홉 칸밖에 없어서 뭐 머리 쓰고 자시고 할 것도 없어. 그냥 생각 없이 대충 누르다 보면 콤보 쭉쭉 이어지면서 막 떨어져. 퍼즐은 해보고 싶은데 애니팡도 어려워서 못하는 분이라면 도전! 밸런스 맞춰야지요. 자, 그럼 이번엔 복잡한 퍼즐 봅시다. 머가리 빠개져요. 멘사 아이큐 테스트 보는 것 같습니다. 게다가 공짜도 아니야. 천구백 원. 근데 또 이거 스스로 아이큐 부심 갖고 있는 분이라면 또 이거 도전 욕구 불타오르거든. 꽤 퍼즐 수준도 높고 중간중간 스토리도 있는데 이게 또 고급지요. 인디게임상 네 개나 탔던 수작입니다. 이거 공간지각력 쩔고 아이큐 백삼십 이상이라면 도전!
G식백과.
자, 유료도 좀 섞여 있었지만 어쨌든 될성부른 무료 인디게임들 핥아봤습니다. 이 중에 땡기는 거 하나라도 있으셨으면 제 입장에선 성공이에요. 한번 시간 날 때 깔아서 해보시고 막상 해보니 노잼이더라 하더라도 악플 달지는 마십시다요. 무료잖아요, 무료. 그리고 가난하고 힘든 사람들이야. 아껴주십시다 좀.